오늘도 갯벌에 한번 나가봅니다. 와, 아침에 참 멋집니다. 아이고 선수 화이팅!
아니 어제도 없던데? 나 어제 갈매기까지 갖고 9마리 잡았어.
야, 불을 없다고 내가 누가 팔아? 그냥 여자 다 불을 있지. 다리 찍는다는 거?
어?
나는 잘해도 갈매기 그거 쫓아가는 줄 알았지.
자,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나중에 많이 걸릴라나.
여기는 쏙이 한 마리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추우니까 꼼짝도 안 하네요, 녀석. 야, 이 부릇에서는 낙지가 지금 뿌글뿌글 숨을 쉬고 있습니다. 대단하네. 근데 너무 너무 멀어서 저거는 포기.
아니요, 씨도 아니요.
얼른 파봐.
거기도 하나 있네. 발 봐봐, 여기까지 된 거 아니야?
그게 뽀글뽀글 하는데? 그래서 저거.
저건 계속 보고 보는 거야.
그럼 고기인가 보다. 여기는 돌 밑에 낙지가 지금 뭐 놀러 다니나 이 녀석? 아이고, 너 이거 봐봐. 아이고, 야, 고맙다. 아하하, 이거 오늘도 또 시작부터. <laughs> 자, 자, 선수 또 오늘 열심히 파고 있습니다.
아, 반대로 가냐. 에이씨. 근데라도 같은 쪽으로 갔어.
선수는 삽질하는 자세부터가 다릅니다. 오, 예. 우리 초고수. 아이고, 한 15마리 이상은 되겠다. 야, 역시 초고수는 초고수입니다. 이야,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
갈매기 왜 저 가만히 안 있지?
그 뭐야? 피조개? 아이고, 여긴 또 불가사리가 하나 큼직한 게. 요 녀석도 하나 또 가져가 볼까요? 들어가나? 안 들어가려고 그러네, 이거. 어우, 쉽게 안 들어가는 거네. 들어가, 그래도 좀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이놈아. 이거 있다. 밟아봐.
여기다.
곰피네? 아, 조금 얇긴 한데 하나 갖다 먹어볼까요? 곰피라. 한 접시만 먹어봐야지. 있어? 있어? 나온다. 아, 우리 마을 선수 하나 건집니다. 아이고, 실해 보인다, 아주.
긴 다리가 떨어졌어.
야, 그건 꺼내야지. <laughs> 이게 반이네, 그랴. 에이고, 참. 대박. 또 이렇게 판자리는 깨끗하게 메꿔 놓습니다. 어우, 멋지다, 멋져.
Thank you, octopus.
멋져, 멋져. 여기 또 곰피가 하나 있네. 자, 선수가 또 지금 삽질을 하고 있네요. 네, 브룻은 여기 아주 똘똘한 거 하나 보이고,
아, 깊게 들어갔어, 자꾸.
밑에서 물이 자꾸 나오네. 선수도 가끔은 또 포기도 합니다.
가끔이요?
어이구, 이게 뭐 이렇게 큰 게 그냥 반쯤 박혀서 이렇게 있는 것도 있네. 이야, 이게 웬일이야? 피조개 하나 득템. 아, 우리 고수들 얼마나.
하나 밖에 놓아둬, 좀. 왜 넌 낚시 잡는 중에 딱 오라고 쏴.
이야, 이거 어마어마하네요, 정말.
어마어마합니다.
아이고, 어디 이쪽은 또. 이게 좀 들여다볼 수가 없네, 이거. 아이고.
까!
가면 되지.
아이고.
까고 그 열으면 되는구만.
그 줄을 까.
그요.
한번 잘
땡기면 되는구만.
가만히 있어봐. 어디.
목매지 않게 잘 까. 그러고 딱 양쪽 걸, 야, 저쪽으로 빼지 마.
야, 나 참게 한 마리 잡았어.
참게?
응.
어디 봐봐, 어디.
이거 봐, 형.
기다? 순놈.
아, 신놈이야?
아니, 암놈은 이만큼 넓어가 딱 잘라졌지.
이야, 엄청나네요.
순놈.
이건 뭐, 한 30마리 이상 될 것 같은데?
맥이야, 죽이다가. 아니, 그 앞에 저 아저씨 그 목도 있다며.
이야,
어.
한 거야, 앞에.
어마어마하네, 진짜.
많이 잡았네요.
그래가지고. 농사는 씨, 뭐, 10,000원인가 20,000원짜리, 18,000원짜리 갖고 다니는데.
대단한 선수들이야, 진짜. 야, 역시 고수는 다릅니다.
형님 저거 2만.
그래서 거기서 낚시 거의 갔네, 이거 아닙니다.
또 뉴질랜드에서 또 전화하고 갔네.
<laughs>
말 안 해야지.
다리 잘라진다, 다리 잘라져.
누군 탔다고? 나다.
야, 저기, 저거 보이죠?
머리 까졌어.
야,
어마어마합니다.
저기, 낙지 녀석이 지금 더 이상 도망을 못 가고, 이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네요. <laughs> 뭐, 깎아보면 지가 나오겠죠, 뭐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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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지가 나오네, 그냥. 알아서 나오네. 아.
자, 이제 득템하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득템.
바로 그림 하나 잡아.
자, 이렇게 한 마리 득템했습니다.
여기는 뭐야? 왜 놔야 된다고 얘기해야지 또 이거.
아, 여긴 또 이렇게 저, 판 자리는 다 고스란히 메꿔놓고. 아, 근데 요거 너무 좋다. 아유, 요거 탕탕이 해 먹으면 딱 맞겠다. 딱 탕탕이 감이요.
야, 그 가면 저 터졌구나?
야, 이거 동네 사람 다 덤벼서 잡은 거예요, 이거.
아니, 동네 사람이 고수들만 붙었어, 고수들만.
<laughs> 이야, 참 대단합니다.
어마어마합니다.
<laughs>
고수가 발견해가지고 인제에서.